이제 엎드리세요.
네.
약간 이 턱을 아플 정도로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는 당겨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엎드리세요. 세 번, 사이드로 세 번, 그 다음에 돌리세요. 세 번.
중에 우리가 오다음에 한 이십이 분인데 이거를 한 개 있으면
이거 이거 하나 사가시면 돼요.
이거 아침, 점심, 예? 이렇게 아침, 점심, 예, 하루에 세 번 드셔도 되고 두 번 드셔도 되는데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드세요.
눈.
그거 잘 찍어가지고 나한테 하나 보내.
예.
한국말
더 선명하게 보여?
어, 어, 이렇게
똑똑하죠?
더 선명하게 보여요?
어, 아주 이렇게 밝아 보여요.
깨끗하게.
어.
아, 박수!
아, 눈 좋아졌어요.
하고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반짝반짝
야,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눈이 안 피곤한 거야.
이렇게 밝아 보여요.
<laughs> 큰일 났네.
눈이 안 피곤한 거야,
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지?
어.
이거를 계속 하시면 이렇게 눈이 돌아와요.
어이구.
예.
제가 표현 말 잘못해서
응, 표현을 잘 못하셔서 그래. 응.
예, 선명하게 보인다.
말, 어, 현명하게 밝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가.
네.
눈 따갑지 않아요, 여기?
어?
따갑지 않아, 이제? 아이, 아꼈다고.
여기 태양혈이거든요.
응, 응.
근데 이 안마기가 요 태양혈 탁 치고,
아, 아.
오, 어우.
그 다음에 요 뭔가 이, 그, 그러니까 이거 홍해선인가.
직업.
포인팅 하는 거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음식은 저희가 천연치료 천연을 먹습니다.
배터리, 차, 아니, 아니, 배터리 없어서 그래요. 지금.
잠깐만요. 음식은 건강음식을 분명히 우리가 하고 있고요. 그게 중요하고요. 보다 환자를 치료하는데 중요한 게 수치료예요. 수치료는 어느 정도 우리가 그냥 감은 갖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좀 조직적으로 사용하면 많은 경우에 유지파인을 사용하는 게 수치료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허브는 허브 티라든지 이런 걸 하는데 그 마사지는 거의 안 합니다. 환자 치료에. 왜냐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집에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왜 이 마사지를 하는 게 좋겠다 생각하냐면 이 정신적으로 릴렉스하고 심리적으로 사랑을 느끼게 돼요.
아, 나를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는구나 하는 게서부터 잠이 들어요. 환자 보니까 해주면서 보니까 대부분 잠이 들어요. 그래서 아, 이게 좀 필요하다. 환자들 치료할 때는 이런 것도 가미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hydrotherapy 중요합니다. 날씨가 우리 기회가 되면
네, 우리가 박수.
네.
아, 됩니다.
하세요.
저기 다음에 저기 어, 마사지 저기 전, 전문의 크리스 크리스찬.
약간 이 턱을 아플 정도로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 사야죠.
이거는 당겨주는 게 있어요.
음. 우리 사람을 위해서 사야 돼.
그러면은 다리 당겨주고 목 당겨주면서 몸을 펴주는 거예요.
아,
백인이요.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하는 마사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걸 잘 모르시니까요. 그냥 다리만 하셔도 돼. 이렇게 이불 같은 거 만드셔가지고 다리 당기셔요.
한번 해보세요, 이 머리 한번.
그래서 편안하게 해갖고 당겨주세요. 그냥. 고요.
지금 어, 저기 잡는 거.
잠깐만요. 바지가 이렇게 척추 잡으시고
지금도 잡고 밀어.
아래 위로 세 번, 사이드로 세 번, 그 다음에 돌리세요.
아래 위로 또
세 번.
돌려야 된대.
네.
네.
올라가게 열, 열 부분으로 나누셔갖고 하시면 돼요.
열 부분.
아래 위로 세 번, 사이드로 세 번,
음.
돌려서.
그 다음에 돌리세요. 아까 어디가 아프시다 그랬죠? 여기, 그죠? 아래 위로 세 번, 사이드로 세 번, 돌리고요.
그 허리 아프다는데 저를
마디 마디 누르세요.
이 마사지는 미국 사람들한테는 unusual한 거예요. 이게 왜냐면 척추 절대 손대지 말라 그러거든요.
음, 미국 사람들 하는 게 아니야? 그럼 동양 사람. 말 놓고 찍는다. 윤, 윤 집사님 <laughs> 오늘 말 놓고 찍어. 근사하잖아. 척추를 짚는 거.
그리고 다시 내려오셔갖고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고 한 동작이 끝날 때마다 페달을 해주셔야 돼요.
시원하겠다. 응. 음.
아,
그래서
아,
음,
그 조금 긴장되어 있는 걸 풀어주셔야 돼요.
끝났어요? 아, <laughs> 아니, 이게 눈 하실 분, 눈 마사지 하실 분 하세요.
좋아? 좋아, 집사님?
아, 좋아요.
내가 한번 해봐야지.
저는
이제 이건 한 사돈가. 어떻게 내가
오십 불이에요, 오십 불.
아, 오십 분. Very cheap. 네.
비싼 게 더 좋대, 근데 장로님.
그 다음에 그 다음 마사지가요.
아, 그게 얼마나 오래 하는 거야, 이게?
아, 뭐라 그러네.
여기 양쪽을, 양쪽을 자꾸 돌리세요.
배터리가 중간에 나갈지도 몰라요.
양쪽을, 척추 양쪽을 자꾸 돌리시는 거예요. 양쪽을 자꾸.
다 잊어버렸네.
여기 아프세요?
그거 아파.
여기?
응.
음.
왜?
그리고, 그리고 또 한 번. 그리고 이렇게.
오케이.
잡아요. 잡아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걸 제 목에다 감습니다.
어.
이거 지금 놔두셔도 돼요. 감고 한번 말라인켜 나오셔요. 허리가 조금 아프다.
음, 아니, 아프니까. 음, 하셔야 되겠지.
여기다 누우셔요.
여기서?
이렇게 머리를 여기다
아니, 저분이 더,
저분 마셔.
두시고 신발만
응.
저분은 다리 아프고.
벗으시고.
똑바로.
네네네. 신발 벗으시고.
안경
안경 안 벗으셔도 돼요. 잠깐만 머리 편안하게 좀 이렇게. 근데 제가요 이거를 넥타이식으로 매야 되는데 잘 몰라요.
넥타이 못 매셨어요?
넥타이 do you, do you know how to tie it up?
I'm trying to tie it so the knot isn't that painful.
Yes. Yeah. Okay. Down. Yes. Yes.
Yes. 이거를 넥타이 미는 식으로 하면 이게 조여주고 접혀주고 하잖아요. 근데 풀어지지 않을 만큼만 묶으셔야 돼요. 잠깐만요. 내려오셔야 돼요.
내려와?
조금 더 내려오세요. 그래서 키가 좀 작으시니까 약간 벌리시고, 이거를 하기 전에 발을 자극하는 게 있는데 제가 그거는 좀 생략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발 마사지 하는 거 아시죠? 근데 이분이 그거를 사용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발을 먼저 자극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자극하는 식으로 자극하셔도 좋아요. 그건 제가 생략을 해요. 여기 발, 발이 있으면 여기를 자극하시는 거예요. 이 표면을, 이 표면을 하나씩 하나씩 터치, 구부리고 판 이렇게 하세요. 터치, 구부리고
프레스.
하고 터치, 기역자를 구부리고 하나 완전히 딱 자극하는 거예요.
프레스.
터치, 구부리고 자극, 터치, 들어가고 자극. 이렇게 해서 끝까지 발 뒤꿈치까지 하시는 거예요. 터치하시고 구부리고 자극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세 번을 반복하세요. 세 번, 양쪽 발 다. 이거는요. 그리고 이 매듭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두셔야 돼요. 안으로. 발을 조금만 벌려주고. 왜 이거를 매냐면, 우리 이거를요, 조금 넓게 피셔가지고요, 뒤에를. 허리를 딱 하지 마세요. 허리가, 허리가 약하신 분들은 허리가 위험하니까
뭉치는
이걸 잡으시고요. 당겨지나요?
네.
오케이. 그러면 허리하고 약간 힙 중간 정도를 이걸 대시고요.
거기도
혹시 남편이나 부인이나 아내, 아이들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그런 경우나 본인들이 아프신 경우에 서로 해보세요. 이거를 보통 십 분 정도 한다는데 이, 저희 선생님이 얘기하시기를 어, 얘기하면서 이런 식으로 기대하고 세상 잡으셔야 돼요. 혹시 한 자기 이십 분 동안 같이 얘기도 하고 그런다 그래요. 그러면서 이 발을 당기시는 거예요. 당기시나요?
응.
그죠?
응.
Yes. 풀어주면 안 돼요. 풀어주면 제가 넘어져요.
먹는 게 중요한.
그것이 무슨 말이냐면 발도 그렇고 목도 똑같이.
아우, 잘 됐어요.
좋아요?
아우, 편안해.
좋아요?
예.
어.
아유,
세상이 밝아 보여요?
당장 하나 사야겠네.
<laughs>
안 하시려고요? 안 하셨어요?
위험해요.
요거를 잡고
그냥 하지 마세요. 거꾸로 쓰는 거 좋다는 거예요.
당기세요.
저기 뭐 눌러야 되는 거야?
당기시죠? 허리가 당겨, 다리, 다리가 당겨지면서 허리가 척추뼈가 늘어나요.
집사님, 이거 어떻게 눌러요?
그죠?
음,
이거를 한 십 분 정도 하셔요.
저였나?
십 분 정도? 어떤 분은 이제 저희가 목까지도 하는데 당겨집니다, 이게. 그죠?
아, 눌러야 돼가지고.
이렇게.
그럼 이제 시작됐다고요? 음, 조금.
뒤에 기대세요.
오케이.
당겨지죠?
조금 오케이.
그러면서 늘 우리가 구부려져 있던 자세라든지 움츠려 있던 자세라든지 늘 꼬부라서 셀폰 보시잖아요. 셀폰 보시고 있기 때문에 이 자세로 해서 자리 척추 펴서부터 다리까지 당겨주면서 펴진 역할을 해요.
어우, 편해. 눈이 아주 그냥,
그래서 자세가
오.
구부러진 사람.
고정이 돼요. 이건 이제 이 여기 척추 밑으로 손을 집어넣으면 이건 조금, 조금 더 배우셔야 되는 건데 직접 시술을 받으셔야 되는 것들이에요. 척추 뒤에 견갑골이 두 개가 있어요. 딱 만져져요. 집어넣으셔서 그냥 편하게 하세요. 거기서부터 손을 갈퀴로 해가지고 쫙 잡아당기시는 거예요. 아프게 하지 마세요.
네.
남자분들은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무슨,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네네 위로 당기셔가지고 목으로 당겨주셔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아, 아,
이렇게 직접 살로 해갖고 여기죠. 머리와 목, 머리칼 시작되는 목과 머리칼이 시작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거기가 부분, 뇌 부분으로 하는데 원, 투, 쓰리 하고 거기를 짚어주셔야 돼요. 목 뒤에. 여기 우리가 뭐라 그러죠? 목 뒤에 아, 그 뭐라 그러죠? 포인트 점이 있어요. 거기를 짚어주시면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둘, 셋. 그리고 그 다음에 어깨를 짚어주시는데, 아, 집사님 어깨가 여기인가요? 아픈, 거기 아프죠? 여기에요. 양쪽에. 여기 포인트를 잡고 돌려주세요. 여기, 여기. 이거를, 아, 이렇게 사람마다 딱 짚으면 아야 하는 데가 있어요. 그쵸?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 양쪽에.
네, 예.
고기를 짚어주시면 이제 풀어져요. 여기 밑에가. 이렇게.
음,
여기를 풀어주셔요. 세 번. 여기에 세 군데가 있어요. 어깨까지. 그 다음에 또 한 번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귀 뒤로, 귀 뒤로, 아, 한.